그 이파리가 겨우내 그 자리 그대로 있었나봐. 덮고 있었나봐. 어떻게 얘만 이렇게 파랗지? 진짜 신기하네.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제가 영상 5편에 걸쳐서 지윤타샤 정원의 노지 월동을 잘하는 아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 바위솔 동산, 바위솔 아이들은 원래가 노지 월동을 잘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걱정은 1도 안 하지만요. 봄을 맞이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애들이 깨어났는지 안 깨어났는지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고목 위에, 고목? 괴목 위에 있는 아이들을 해마다 월동을, 여기 있는 아이들은 월동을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 여기 꽃대가 올라와 있는 아이들은 아이고, 이렇게 새싹들이 또 다 보이네. 얼굴들이 이렇게 다 보이는데요. 얘네들은 미니 껑의 비름입니다. 이렇게 있고, 아이고, 아이들이 잘 있네요. 얘네들은 그냥 믿거라 하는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여기 여러 가지 종류의 아이들이 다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잘 있죠. 오늘도 바람이 불어서 너무 추워요. 여기는 솔방울. 계속 바람이 너무 불어서 지금 밖에 일을 빨리 여기 노지 정원을 좀 정리를 하고 싶은데요. 바람이 너무 차가워서 손을 댈 수가 없네요. 그리고 여기는 단풍 세덤 아이들. 단풍 세덤들 요렇게 워낙에 월동을 잘해요. 여기 아이들도 아우 이렇게 새빨갛게 엄청 월동 잘하고 있죠.
얘는 죽었네요. <laughs> 얘는 이렇게 뿌리가 들려 있어 갖고 이렇게 뿌리가 들려 있던 상태라서 월동을 못했나 봅니다. 아이고 어쩌나. 요 하나에만 지금 요 아이만 살아있는 걸로 보이네요. 에이, 뿌리가 이렇게 다 올라와 있어갖고. 이런 경우만 월동을 제대로 못하고요. 뿌리가 제대로 박혀 있을 때는 월동들을 비교적으로 아주 잘한답니다. 이렇게 좀 묻어 놓고요. 여기 아이도 잘 있고, 얘가 저거 같다. 부엉이? 색깔이 부엉이 같으네. 지금 이렇게 뿌리가 겉으로 드러난 애들은 이렇게 좀 시원찮아요. 요것도 부엉인데 요것도 뿌리가 다 올라와 있네. 요렇게 이제 요렇게 단단하게 요 애들은 요렇게 상한 아이들은 작년에 여름에 이제 뿌리가 상해서 이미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것도 여름에 상했던 아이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작년에 아이고 풀 뽑는데 목숨을 걸어갖고, 솔직히 여기 바위솔은 제가 제대로 신경을 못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름에 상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손도 못 대고 그대로 놔둔 상태로 이렇게 있습니다. 좀 괜찮은 아이들은 이렇게 좀 흙에다 묻어놔주고, 이런 애들은 아예 그냥 흙 속에 팍팍 묻어놔야 돼. 이게 다 상했던 아이들, 여름에.
이것도 여름에 상했던 아이들이에요. 물러서 여름에 폭염에 제가 요 아이들을 이렇게 다 분리를, 새끼 자구들을 다 분리를 해서 따로 심어 놨어야 되는데, 미처 손을 못 댔어요. 손을 대지를 못 해갖고 이렇게 죽은 아이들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구가 아주 뺑 둘러서 이렇게 있는 애들을 다 따서 이렇게 따서 따로 심어 놨어야 돼요. 여름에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러 죽을 확률이 덜한데요. 그 작업을 못 해갖고 이렇게 애미가, 요거는 지금 애미가 이렇게 죽어 있는 상태랍니다. 이것도 조금 더 놔뒀다가 며칠 또 좀 더 3월 달에 따뜻해지면 그때 작업을 다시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살펴보기만 하겠습니다. 이름도 다 지워져 갖고 이름이 전혀 구별이 안 되네. 너는 뭘까? 얘는 무엇일까요? 아이, 어찌됐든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덤들, 단풍 세덤. 그리고 여기는 호랑이 발톱을 제가 이제 뒤늦게 여름 지나서 살아있는 애들을 여기다 따로따로 이렇게 다 심어줬던 거예요. 그런데 뒤늦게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월동을 지금 잘하고 있네요. 얘도 지금 뿌리가 다 들고 일어났어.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개부처손이에요. 개부처손. 여기는 부처손. 부처손도 월동을 워낙에 잘해요. 그리고 이제 요런 데는 바이치. 그리고 지금 여기 요 아이들이 단풍치예요. 아니, 돌단풍. 여기가 돌단풍들. 돌단풍도 워낙에 월동을 잘해요. 뭐 걱정 안 해도. 여기도 아이고, 이게 하엽을 뒤집어 쓰고 요렇게 살아있네요. 어? 이건 개망초인데 개망초도 이렇게 자리 잡고 얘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그 인제바이솔이었나 연화바이솔인가 인제바이솔인가 아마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씨앗을 맺고 있는데 씨앗이 지금 다 떨어져서 싹이 나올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이라도. 근데 씨앗이 제대로 연글지를 못했을 것 같아요. 씨앗이 제대로 연글지를 못해서 무더위가 무더위에다 폭우에다가 그리고 여기는 겨울이 또 빨리 왔잖아요. 그래서 씨앗이 제대로 연글지 않은 걸로 제가 생각을 해서 이걸 그냥 이대로 놔뒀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씨앗을 <laughs> 뿌리는 건 혹시나 이 씨앗 많은 데서 연그른 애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그냥 해보는 행위예요. <laughs> 자, 여기 화산석 화분에도 이렇게들 잘 있고요. 얘 샤스타 데이지는 씨앗이 날아가면 어디에서건 이렇게 월동을 잘합니다. 자, 여기. 자, 그리고 여기 낮은 화분에 요 아이가 인제 바이솔이에요. 우리나라 토종 바이솔, 인제 바이솔. 인제 바이솔. 요 아이도 혹시나 씨앗이 아직까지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털어볼게요. 털어서 놔둬보고. 여기 아이들이 엄청 빽빽하게 여기 꽉 차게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있던 아이들인데 얘는 벌써 파래졌네요. 여긴 벌써 파란 아이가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도 깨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커먼죽죽한 아이들은 아직 덜 깨어난 거고요. 지금 이렇게 노랑빛이나 이렇게 푸른빛이 보이는 아이들은 깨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는 항아리, 깨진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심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꼬리, 다람쥐 꼬리 바이솔, 그리고 여기 뭐 연정이랑 이런저런 애들이 같이 섞여 있고, 아이고, 여기는 이렇게 흙이 확 패였지? 여기도 지금 미니 바이솔이 지금 벌써 이렇게 파래지네요. 이쪽에도 얘는 껑의 비름, 얘는 껑의 비름이고요.
껑이비름은 지금 좀 새싹이 올라올 때가 올라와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껑이비름. 다른데 좀 따뜻한 데는 요거보다 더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는 일반적인 바위치들. 여기 바위치들도 굉장히 잘 번지고요. 그리고 꽃이 하얀색으로 아주 예쁘게 펴요. 그리고 번식이 아주 잘 되죠. 그런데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 아이들인데 얘네들이 여기서 작년에 번식을 많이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제가 바베큐 그릴에다가 이렇게 심었던 아이들, 여기서 엄청 잘 살아요. 진짜 여기는 이렇게 선셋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돌단풍하고 이쪽으로 다 돌단풍, 여기도 돌단풍이에요. 여기 요 아이들이 돌단풍, 그리고 솔방울, 그리고 여기는 오색기린초, 오색기린초인데 여기가 흙이 부족해서 오색기린초가 아주 풍성하게 자라지는 않아요. 지금 막 이렇게 마른 듯하게 보이지만 또 이제 봄이 되면 여기서 새싹이 뾰록뾰록 나온답니다. 자, 여기는 세면대. 세면대에다가 제가 여기 작년에 요 가운데다가 그 전해에는 여기다 전부 이제 우리나라 토종 바위솔을 심었다가 걔네들이 다 이제 많이 잘못됐어요. 그래갖고 여기다 작년엔 청화지손이를 요 가운데다 심었었는데 청화지손이가 여름에는 다 100% 노지에 그냥 놔두면 다 물러 죽어요. 정말 하나도 살아남지 않아요. 뭐 흙이 많이 있든 흙이 적든 돌이 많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청화지손이는 여름에 장마 때, 무더위 때, 그때 30도 이상 고온이면서 장마 때 결국엔 다 물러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 떨어지는 씨앗이 발아되기를 많이 기대를 하는 아이인데, 이쪽에서 씨앗 발아돼 갖고 새싹이 하나 나오고 있었는데요. 그게 겨울 되면서 없어졌어요. 그런데 죽었는지 아니면 살았으면 봄에 나올 거예요. 근데 여름에 죽지만 않으면 아주 월동은 잘해요. 청아지손이가. 이것도 인제 바위솔, 우리나라 토종 인제 바위솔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미니 꽁이비름, 여기 양쪽으로 미니 꽁이비름들이 있는 곳이고, 여기 애들은 싹이 안 보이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아이가 도끼와 드래곤입니다. 도끼와 드래곤은 대부분이 바위솔로 판매가 되거든요. 근데 도끼와 드래곤은 바위솔이 아니에요. 야생화예요. 고산지대에서 사는 야생화랍니다. 안드레시스라고 하는 고산지대 야생화입니다. 꽃이 조그만 게 아주 굉장히 예쁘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도 여름만 무사히 잘 지내면 포기 번식도 잘하고 월동도 이렇게 잘해요. 그런데 여름이 문제입니다. 여름이. 근데 얘가 여기 말고 또 있었는데 요거 한 폭이 남았나요? 여기 한 군데? 한 군데만 남았나? 저쪽에도 있나? 그리고 여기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잘 있고요. 아, 여기 있다. 여기 도끼와 드래곤 여기 있고, 여기는 아이고 조그맣게 요렇게만 살았네. 이게 여름에 다 죽어서 그래, 이런 데는. 도끼와 드래곤. 자, 그리고 여기도 요 아이들은 초화화예요. 요 줄기들은, 이거는 초화화. 초화화들을 엄청나게 월동 잘하고요. 여기도 또 거미줄 바위솔이 또 새파랗게 또 보여주고 있네. 자, 이렇고 여기도 단풍 세덤하고, 여기는 거미줄 바위솔, 그리고 요 아이들이 삼색인가요? 여기도 바위솔이 있고, 작년 여름에 무도에서 얘가 연정이에요. 연정. 무도회 속에서 제가 손을 미처 보지 못하고 그래갖고 아이들이 많이 물러져서 죽어서 그래갖고 자리가 많이 비었어요. 그리고 얘는 생장점에 얼굴이 3도가 됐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는 아이들도 해마다 얼마나 잘 자라주었는지 몰라요. 엄청나게 여기서 빡빡하게 막 한참 때는 엄청 빡빡하게 잘 자란답니다. 자, 이렇게 여기 화산석에 있는 아이들, 여기 아이들도 이렇게 다 월동을 잘 했고요. 이쪽에도, 여기도, 자, 이쪽에도 전부 이렇게 전부 다 잘 월동을 잘했어요. 여기도. 자, 그리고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요, 여기 백리향이에요. 백리향이 여기다가 두 포트를 요렇게 두 포트를 심었는데, 요 위에부터 이렇게 쭉 와서 이 밑에까지, 여기 지금 땅 밑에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여기 아이들을 조금 다 이제 봄에 파릇파릇해지면 잘라서 이쪽 바닥으로 좀 다 깔아 놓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쪽에는 이렇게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여기에 이제 도끼야 드래곤 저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지금 돌창포, 석창포를 얘가 월동을 잘한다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그리고 아무런 보온 조치를 안 해줬어요. 근데 지금 요런 상태인데 새파랗게 다시 올라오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요 아이도 깨어나고 있네요. 깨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기도, 여기는 연정. 요 아이들이 지금 연정이에요. 연정들인데, 요 바구니가 이제 다 무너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바구니가 무너져 내려가고 있는데 올해는 바꿔줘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저기도 있고, 여기는 꽁에비름하고 알붐. 요 아이들은 알붐이에요. 요 아이들 지금 알붐 빨갛게 알알이 있는 게 알붐입니다. 자, 자, 요번 추위가 좀 이제 빨리 지나가면 완전히 봄이 되겠지요. 그러면 얘네들이 완전히 다 깨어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와송. 이 아이들은 와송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이사 오면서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거의 다, 아이고, 이거 뭐 뿌리가 뽑혔어? 거의 다 나눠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만 남겨갖고 이제 데려와서 작년에 이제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씨앗이 떨어졌을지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여기는 청솔 바이솔입니다. 청솔. 청솔 얘네들 꽃도 아주 예쁘죠. 자, 청솔이고 번식이 엄청 잘 돼요. 번식 엄청나고요. 자, 그리고 여기요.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가 이렇게 월동을 잘 합니다. 여기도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는 이렇게 딱 월동할 때 요 칼라 색깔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조그만 애들. 여기도. 근데 요 아이들도 여름에 많이 물르더라고요. 좌우간 여름에가 문제. 고온 다습할 때가 바이솔도 여름에는 아주 취약해서 제가 여기에다가 이런 돌을, 이 속에가 돌이 엄청 많은데요. 돌반, 흙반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큰 돌, 작은 돌, 여름에 다 많이 물러서 갑니다. 바이솔도. 오히려 지금 이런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 하나도 무르지 않고 엄청 잘 자라요. 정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네는 초화와는 씨가 여기 저기 다 날라와서 이런 화분 틈새에도 이렇게 다 자라고 있었죠. 근데 초화는 어디에 있어도 이뻐요. 화분에 있던 땅에 있건 어디에서 씨가 날아가서 번져도 너무 이쁜 아이랍니다. 야, 여기 지금 금방 은행잎 하나 덮여 있었는데요. 제가 그거를 털어내니까 세상에 여기 다른 애들은 이렇게 거무죽죽한데 얘는 파란 거 봐요. 은행잎 이불 효과가 정말 대단하네요. 와, 기가 막히다. 어떻게 그거 딱 딸랑 잎 하나 얹어져 있었는데 그 이파리가 겨우내 그 자리 그대로 있었나봐. 덮고 있었나봐. 어떻게 얘만 이렇게 파랗지?
진짜 신기하네. 올해도 정원 곳곳에 은행잎을 다 덮어놔야 되겠습니다. 자, 이상 바위솔 정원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제 또 부지런히 정원에 지금 할 일이 눈에 곳곳에 보이는데요. 아, 근데 아직 추워서 못하겠어요. <laughs> 조금 이제 또 부지런을 떨어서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건강한 봄맞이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